십이 번입니다. 자, 적분 문제죠. 적분 문제인데 이 에프엑스가 엔 마이너스 일과 우리가 n 정수와 정수 사이에서 이 에프엑스를 좌우변을 절대값을 씌워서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내려놨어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간단하게 하면은 이 에프엑스는 좌우변 절대값 다 모두 다 없애면서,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지. 자, 육이 되고요. x에다가 n, x 뭐다? 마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고 이거 x 마이너스 n 요래 되는 거야, 이거. 그러면 x 절편이 우리가 뭔데? n 마이너스 일과 n이지. 그러면 우리가 대충의 개형을 그려보면은 이게 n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n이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 모르지. 이렇게 우리가 될 수도 있겠고 요렇게 될 수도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이 말이에요. 자, 그럼 에프엑스 정해야 됐죠. 자, 그 요까지를 하고 그랬는데, 자, 영과 x가 영과 사 사이에서 지엑스를 이렇게 우리가 정적분 값으로 우리가 표시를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뭐다? x고 우리가 사잖아. 이게 마이너스인데 정적분이 우리가 성질에서 이렇게 우리가 또 쓸 수도 있겠지. 어떻게? 영에서 x까지 에프티에다가 요래 디티를 썼고 더하기 됐나? 아래 윗끝이 자리 바뀌면은요, 부호 바뀌잖아요. 이렇게 에프티에다가 디티 요래 또 쓸 수가 있어. 요만치 또 한번 만들어 보고요. 뭐를, 뭐 하고 싶은 강력한 충동을 느낍니까? 이 미분 때려보고 싶죠? 한번 뭐 하기 전에 한번 때려볼까요? 자, 그럼 뭐 당연히 도함수를 우리가 때리면은요, 이거 에프엑스입니다. 요거 에프엑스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아하, 이 에프엑스가 되겠네요. 그래. 아하, g의 도함수가 에프엑스의 두 배 값이야. 지 다시 엑스가 이 에프엑스야. 요런 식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왔지? 그런데 x가 이에서 최소값 영 가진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대충 지엑스는 이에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대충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돼요. 입막은 뭐다? x꼴은 이죠. 이에서 이거 최소값 우리가 영을 가집니다. 최소값을. 최소값 영을 가지는데 그러면 이거는 감소하고 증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도함수가 우리가 뭐 된다? 음수죠. 되겠습니까? 이거 도함수가 우리가 뭔데? g의 도함수가 우리가 양수가 돼야 되지. 그래야 이렇게 감소하다 증가할 거다 아닙니까? 그래야 최소값을 가지죠. 자, 됐냐? 자, 이만치 해놓고 그러면 자, 자, 이쪽으로 그러면은 맨 처음에 우리 에프엑스를 우리가 x가 영과 사 사이니까 이거는 뭔데? 정수와 정수 사이에서 구간을 에프엑스를 우리가 막 그려보, 그려보면은 자, 이렇게 우리가 되겠네.
자, 천천히. 자, 자, 일, 이, 삼, 사를 이렇게 우리가 해보면 영과 사 사이에서 하니까, 자, 영과 일 사이에서는 위로 볼록한지 아래로 볼록한지를 모릅니다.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될 거지. 자, 만약에 위로 볼록하면은 이 그래프는 y는 음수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자, 이만은 x와 일 사이니까 마이너스 육에다가 x가 되고 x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자, 아래로 볼록하면은 y는 육에다가 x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이 되게 둘 중 하나를 선택할 거예요. 자, 일과 이 사이에서도 마찬가지로 뭔데 아래로 위로 볼록한지 아래로 볼록한지 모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될 겁니다. 선택을 하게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 자, 이렇게 생긴 것이 우리가 뭔데 y는 에프엑스야. 자, 선택을 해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 지엑스는 x가 영, 이에서 우리가 최소값을 갖는다 그랬어. 그러면 지엑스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어져야 돼요. 잘 보세요. 자, 이거 g에다가 x는 x가 우리가 뭐다? 이에서 이쪽에서는 감소하고 이쪽에서는 증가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쪽에서 우리가 감소를 해야 되니까 이거 g prime에다가 x의 값이 우리가 뭐가 된다? 음수지요. g prime이 음수다 이 말은 이 지엑스가, 이 에프엑스가 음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이때의 에프엑스의 값은 우리가 음수가 돼요. 자, 이쪽에서는 우리가 증가를 해야 되니까 g prime이 우리가 양수가 되지. 자, g prime이 양이다 말은 이 에프엑스가 양이야. 그러면 에프엑스도 우리가 양됩니다. 그래. 양이 돼야 될 거라. 그 가만히 보세요. 그러면 x equal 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에프엑스가 음에서 양으로 바뀝니다. 다시 x가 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에프엑스는 음수에서 양수로 바뀝니다. 그러면은 x가 선택을 하는데요. 요만치 있어요. 이가 있어요. 이만은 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 에프엑스는 음수에서 양으로 바뀌, 바, 바뀌어야 되니까 일과 이 사이에서는 이 그래프가 우리가 에프엑스가 선택이 돼야 되고 이와 삼, 삼 사이에서는 음에서 양으로 바뀌려면 요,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선택이 돼야 돼요. 자, 요같이. 됐죠? 자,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g의 최소값 m이 g에다가 이인데 이 값이 영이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g에다가 우리가 이의 값은, 자, 대입을 시켜볼까요? 영에서 이까지 됐나? 그 다음에 또 뭐다? 이에서 사까지. 자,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에프티에다가 우리가 뭔데? 정적분하고, 자, 빼기 이에서 사까지 에프티에다가 우리가 정적분을 하니까 값이 영 되는 거 두 개 같겠죠. 넘기니까 영에서 이까지 에프티에다가 dt 정적분을 하고 이에서 사까지에다가 에프티에다가 dt, 이 전부 두 개, 두 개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보다도 작을 때는 요, 요만하게 요렇게 생긴 우리가 음의 정적분 하나 생겼고 이미. 자, 이와 삼 사이에서는 양의 정적분이 이만치가 생겼어. 그러면 영과 이 사이에서의 전체의 우리가 정적분하고 이에서 사까지 정적분이 두 개가 같으려고 하면은 이와 사 사이에서는 음의 정적분이 요렇게 생긴 하나 있어야 돼. 그러면은 음의 정적분이 요렇게 생긴 것이 하나 있으려고 하면은 그래프는 요렇게 돼야 되죠. 여기 하나 있어야 되지. 그러면은 삼과 사 사이에서는 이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긴 것이 선택이 돼야 되고요. 자, 그러면 영과 이 사이하고 이와 사 사이 정적분이 같다면 여기서는 이렇게 이만치의 양의 정적분이 하나 있어. 그러면 좌변에도 이보다도 작은 쪽에서도 이만치의 양의 정적분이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영과 일 사이에서는 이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우리가 정적분이 있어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이 에프엑스는, 자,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이 에프엑스는 영과 일 사이에서는 이 그래프가 선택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이 그래프가 우리가 모두 다 선택이 되었잖아요. 이렇게 됐죠. 자, 그래 놓고, 자, 세 번째로 우리가 중식이 인테그랄 이분의 일에서 사까지. 자, 됐나? 이거 에프티에다가 우리가 디티를 정적분하세요 물었어요. 자, 이분의 일이 여기 있습니다. 자, 보입니까? 이분의 일이야. 요 사까지야. 이 정적분하면 이거 두 개는 요거는 음의 정적분, 요것은 양의 정적분 두 개 없어지네. 그럼 요렇게 생겨서 양의 정적분이 요만치. 이거는 음의 정적분이 이만치 하니까 반은 두 개가 반띵대가 없어지고 요만치 음의 정적분이 남지. 자, 그러면은 그럼 이만치 음의 정적분을 우리가 구하세요. 그러면은 자, 됐나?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요만치의 우리가 양의 정적분에다가 반을 우리가 해서 마이너스를 갖다 붙여주면 되잖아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 값은 자, 마이너스에다가 어떻게 영에서 일까지를 정적분해서 반으로 나눈 것이지. 이분의 일에다가 영에서 일까지 우리가 뭐다? 에프티에다가 우리가 디티를 정적분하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이 말은 자, 영에서 우리가 일까지 마이너스 우리가 육에다가 x, x 마이너스 일. 이거 우리가 뭔데? 우리가 dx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거 공식 있잖아요. 자, 됐나? 뭐다? 육분의 마이너스 a에다가 베타 빼기 알파에 우리가 뭔데? 세제곱이지. 자, 육분의 마이너스 a 그냥 요거 우리가 뭔데? 육 되겠네요. 자, 일 마이너스 제로에다가 세제곱이지. 그럼 이거 전체가 우리가 일 됩니다. 그래서 요 계산은 마이너스 우리가 이분의 일이다. 이런 식으로 되겠네. 되지요. 처음에 이 그래프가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두 개를 선택한다는 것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는 이 지 다시 엑스가 이 에프엑스야. 그게 뭐 에프지의 도함수가 에프엑스의 부호를 이 에프엑스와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 이거 함수를 선택만 하면은 우리가 계산은 간단한 거네요. 됐습니까? 자, 오케이.